응. 엄청 커?
인스타 라이브 해달라는 글들이 많아서 잠깐 키겠습니다.
응. 응.
예,
두들겨 맞는 줄 알겠다.
분장받고 있습니다. 오늘 촬영 가요.
지원이 지고 지고.
수염 가리는 중.
응. 어, 어떻게 알았어?
수염 가리는 중. 이게 아침에는 괜찮은데 저녁 되면은 <laughs> 밤새는 날은 올라와서 가려야 됩니다. 어제 늦게 끝나가지고 우리 스태프들이 좀 힘들어요.
응. 네.
끝났습니까?
어, 거의 끝났는데, 아, 맞아. 컨실러도 해야 돼.
저 메이크업실 들어온 지 5분 됐거든요. 우리 담당해주시는 <laughs> 김은지 선생님은
3분 만에 끝내야지, 이제. 자존심 상해.
<laughs> 항상 최고의 컨디션을 <laughs> 유지하는. 아, 이게 좀 부었는데 현장 가는 길에 빠집니다.
어, 맞아. 잘 빠져.
네, 잘 빠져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조금 붓긴 했네. 메이크업 쌤 감정이 들어간 터치인가요? 아, 저 되게 잘하는데 누나한테. <laughs> 스태프들 잘 챙기는데.
망치 같았어.
<laughs> 이게 화면으로 보셔서 그렇게 보신 걸 거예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은지쌤 보여주세요.
어?
지금 예 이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그거 하고 있잖아요. 오늘 하루 종일 할게요.
뭐지?
오늘 너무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제가 이제 예 그러니까 궁금한 거 천천히 하루 종일 대답해 드릴 테니까.
벌써 끝났어.
끝났습니다.
수고했어.
예. 아이고 오중씨 <laughs> 간반장님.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.